네, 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어흥범 강사입니다. 자, 이번 이 시간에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자, two step 발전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두 수의 곱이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최대 공약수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물어봤습니다. 자, 수업 시간에 우리가 배웠듯이 두 수의 곱은 최대 공약수와 공배수를 곱한 값이랑 같다고 자, 직접 배웠습니다. 자, 따라서 두 수의 곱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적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대 공약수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적겠습니다. 자, 이때 최소 공배수는 여기는 이가 네 개 있는데 여기 이가 두 개 있으니까 자, 이가 두 개 더 필요하죠. 자, 그리고 오가 두 개 있는데 여기는 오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곱하기 오의 일 승. 여기는 칠이 세 개 있는데 칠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칠이 두 개 있어야겠죠. 따라서 최소 공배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승 곱하기 칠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같은 크기의 정육면체 모양의 블록을 빈틈없이 쌓아서 다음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삼십육, 세로의 길이가 십오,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인 직육면체가 되게 하려고 합니다. 자, 블록의 크기를 최대로 할 때 필요한 블록의 개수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 정육면체 보이시죠? 자, 우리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때 이 x는 여기 보시면 블록을 빈틈없이 쌓아서 올렸다고 했으니까 이 x는 삼십의 약수이면서 십오의 약수 그리고 삼십육의 약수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x는 삼십, 십오, 삼십육의 공약수가 되는데 이때 블록의 크기를 최대로 한다고 했으니까 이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겠죠. 따라서 삼십, 십오, 삼십육을 내가 이 니은자로 최대 공약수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삼으로 되겠네요. 그럼 여기는 십, 오, 십이가 되고요. 자, 더 이상 나누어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삼이 최대 공약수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한 변의 길이가 삼이기 때문에 이 가로에는 어, 지금 가로의 길이가 삼십육이니까 열두 개를 쌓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세로에는 세로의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니까 십오 나누기 삼에서 다섯 개 쌓을 수가 있고, 이 높이에는 삼십을 삼으로 나눈 열 개만큼 쌓을 수가 있어서 이 전체 필요한 블록의 개수는 십이 곱하기 오 곱하기 십 해서 육백이 됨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세 개의 숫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 세 개의 숫자의 최소 공배수가 이렇게 나온다고 할 때 다음 중 A가 될 수 있는 수를 물어보았습니다. 여기 보면 이가 몇 번 들어있어요? 세 번 들어있죠. 근데 여기는 두 번 들어있고 여기는 한 번 들어있기 때문에 A는 반드시 이가 세 번 들어가 있어야만 최소 공배수가 이의 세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의 세제곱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일 번 안 되고요. 이 번도 안 되고 사 번도 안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소 공배수가 삼이 두 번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한 번 들어가 있고 두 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A는 삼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한 번만 들어갔거나 아니면 두 번만 들어갔거나 이 세 개 중에 되겠죠. 자, 그런데 자, 이 A가 삼이 세 번 곱해지게 되면 최소 공배수가 삼의 제곱이 안 나오고 삼의 삼승이 나오기 때문에 삼이 세 번 나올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오 번도 안 되기 때문에 자, 답은 삼 번이 되고요. 실제로 이 A가 이러한 숫자의 값을 가질 때 최소 공배수는 이 값이 나옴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세 자연수의 비가 이 대 삼 대 사이고 최소 공배수가 백사십사일 때 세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세 자연수를 내가 이렇게 비율로 나와 있으니까 실제로 이런 수라고 했을 때 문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이 세 개의 숫자의 최소 공배수가 이거라고 했으니까 자, 최소 공배수로 구할게요. 자, 얘는 K, 이, 삼, 사. 자, 그리고 이랑 사가 또 이로 나눠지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자, 이런 수와 문자를 곱한 게 최소 공배수가 되고요. 자, 곱하시면 십이 케이가 나옵니다. 자, 십이 케이가 백사십사가 되어서 K가 십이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 따라서 세 개의 숫자는 이 케이, 삼 케이, 사 케이였는데, 자, 우리 K에다가 십이를 대입하게 되면 이십사, 삼십육, 사십팔이 되어서 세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는 사십팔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두께가 십오, 자, 십팔인 두 종류의 책이 있는데 가능한 한 적은 수의 책을 사용하여 같은 종류의 책끼리 쌓아 올려 높이가 서로 같다고 할 때 각각 몇 권씩 필요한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이 두께가 십오짜리를 내가 한 권 쌓으면 높이가 십오, 자, 두 권 쌓으면 높이가 삼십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권 더 쌓으면 사십오. 이렇게 이 십오짜리 책을 쌓았을 때 높이는 십오의 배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내가 십팔짜리 이 책을 쌓아 올렸을 때, 자, 한 권 쌓으면 십팔, 두 권 쌓으면 삼십육, 이런 식으로 높이가 십팔의 배수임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높이가 같다라고 했죠. 그러면 십오의 배수이면서 십팔의 배수가 되는, 자, 십오와 십팔의 공배수가 되었을 때 높이가 같을 거고요. 여기 보시면 가능한 한 적은 수의 책을 사용한다고 했기 때문에, 아, 내가 구하고 싶은 건 그 높이가 십오와 십팔의 최소 공배수가 되겠구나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문제 보자마자 아, 이거 최소 공배수다 이렇게 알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한번 어, 상황을 예시로 들면 조금 더 더 우리가 이해하기 쉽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십오와 십팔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게 되면 구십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높이가 같도록 하는 각각 몇 권인지를 물어봤기 때문에 내가 십오짜리를 쌓아 올려서 높이가 구십이 되려면 구십 나누기 십오에서, 자, 첫 번째 두께 십오짜리는 여섯 권을 쌓아 올려야 되고요. 자, 두께가 십팔짜리는 다섯 권을 쌓아 올려야만 높이가 구십이 되니까 답은 여섯 권, 다섯 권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육 번 보겠습니다. 공책 이십일 권, 지우개 서른여덟 개, 자, 연필 오십육 자루를 되도록 많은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했더니 공책은 세 권이 부족하고 지우개는 두 개가 남고 연필은 네 자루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자, 이때 학생 수를 물어보았는데, 자, 내가 이십일 권을 많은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했더니 세 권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세 권을 더하게 되면 자, 스물네 권이 되죠. 이 스물네 권이 있으면 많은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우개가 서른여덟 개가 있는데 서른여덟 개를 많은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했더니 두 개가 남는다고 했어요. 따라서 두 개를 빼면 딱 떨어지겠죠. 남지 않고. 자, 그리고 연필 오십육 자루도 많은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했더니 네 자루가 부족하다고 했으니까 네 자루를 더하게 되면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겠죠. 그런데 최대한 많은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려고 하는 거니까, 자, 우리 이십사와 삼십육과 육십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줘야겠죠. 따라서 최대 공약수는 자, 바로 그냥 십이가 나오겠네요. 이렇게 나올 거니까 최대 공약수가 십이가 되고 이때 그 학생 수는 열두 명이 됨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칠 번 보겠습니다. 세 자연수 육 엑스, 팔 엑스, 십이 엑스의 최소 공배수가 백이십이라고 했는데 이 세 수의 최대 공약수와 x의 값의 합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가 있을 때 우리가 최소 공배수 구할 수 있겠죠? 자, 우선 이 니은자를 활용해서 x로 나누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육, 팔, 십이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이로 나누겠습니다. 그럼 삼, 사, 육. 자, 또 한번 이로 나눌게요. 그러면 삼, 이, 삼. 자, 마지막 삼으로 나누게 되면 일, 이, 일이 되어서 최소 공배수는 자, 여기 있는 요 문자와 숫자를 모두 곱한 게 됩니다. 따라서 이가 지금 세 개 있고 삼이 하나 있으니까 이십사 엑스가 되겠네요. 다 곱하게 되면. 자, 그런데 우리가 최소 공배수가 백이십이라고 했으니까 이십사 엑스가 백이십이 되어서 자, x는 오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세 개의 숫자는 하나는 삼십, 하나는 오, 팔에 사십, 하나는 육십이 됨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때 x는 이렇게 오가 되겠네요. 자, 그럼 나는 이제 이 삼십, 사십, 육십에 뭐만 구하면 되죠? 바로 최대 공약수만 구하면 되겠죠. 따라서 최대 공약수를 구하게 되면 자, 니은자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바로 그냥 보이는 거 십부터 할게요. 그러면 삼, 사, 육. 자, 이렇게 나오죠. 됐죠? 따라서 최대 공약수는 이 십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자, 십 더하기 오를 하게 되면 답은 십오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팔 번 보겠습니다. 어떤 중학교 등산부에서 자, 이번 주말에 야영을 하기 위해 한 조의 여학생 A명과 남학생 B명씩 조를 나누려고 한답니다. 자, 이 등산부의 여학생 수는 삼십 명이 되고요. 남학생 수는 스물네 명이라고 합니다. 자, 가능한 한 많은 조로 나누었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여기 가능한 한 많은, 자, 밑줄 치시고 가능한 한 많은 조로 나누기 위해서는 이 삼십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로 조를 나눠야겠죠.
자, 따라서 삼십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를 니은자를 이용해서 구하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오고요. 자, 한 번 더 나눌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따라서 최대 공약수는 자, 이 곱하기 삼 해서 자, 육이 되고요. 여섯 개의 조로 나누기 위해서 여학생 수는 삼십 명이라고 했으니까 똑같은 수 다섯 명씩 나눠야만 여섯 개의 조가 나오겠죠. 따라서 A는 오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남학생 수가 스물네 명이라고 했으니까 자, 우리 이십사 나누기 육 해서 남학생은 네 명씩 조를 나누어서 이 A와 B는 오와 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오 더하기 사에서 이 번 구가 되겠네요. 자, 구 번 보겠습니다. 두 분수 n분의 이백십육과 이십사분의 n을 자연수로 만드는 자연수 n의 개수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n분의 이백십육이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요 n이 이백십육의 약수가 되어야 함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야 약분이 돼서 자연수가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십사분의 n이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n이 이십사의 배수가 되어야만 약분이 되어서 자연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백십육의 약수이면서 이십사의 배수가 몇 개 있는지 자, 우리가 직접 구할 수도 있지만 어, 조금 더 어, 간편하게 구하기 위해서는 소인수 분해를 해서 문제를 풀면 조금 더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백십육 같은 경우에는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십사를 내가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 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일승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자, 이 n이 첫 번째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일승이면 이십사의 배수이면서 또 마찬가지 또 이백십육의 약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의 배수라고 하는 거는 자, 여기 있는 요 소인수 분해에다가 곱하기 자연수를 하게 되면 이십사의 배수가 나오는데 여기다 곱하기 이란 게 지금 이거잖아요. 자, 따라서 이 이십사 자체가 이십사의 배수이면서 이백십육의 약수가 됨을 이렇게 이 숫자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n이 가능한 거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일승에다가 자, 곱하기 삼을 하게 되면 얘는 이십사의 배수이면서 자, 우리가 이백십육의 약수가 되겠지. 이백십육의 약수가 여기는 삼이 세 번 들어있으니까 내가 삼을 곱한다 하더라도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어서 자, 이 수의 약수가 됨을 그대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하게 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삼승도 자, 우리가 바로 이, 이백십육의 약수가 되면서 자, 요 값의 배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 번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십 번 보겠습니다. 서로 맞물려 도는 세 톱니바퀴 A, B, C가 있는데 세 톱니바퀴 A, B, C의 톱니의 수가 각각 스물네 개, 서른 개, 서른여섯 개일 때 세 톱니바퀴가 회전하기 시작하여 같은 톱니에서 처음으로 다시 맞물리는 것은 이 톱니바퀴 A가 몇 바퀴 회전한 후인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세 톱니바퀴가 회전하기 시작하여 같은 톱니에서 처음으로 다시 맞물리는 그때 그 톱니 수가 바로 이십사와 삼십과 삼십육의 최소 공배수라는 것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 다 배웠습니다. 자, 따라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게 되면 자, 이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번에는 바로 삼으로 나눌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고, 자, 또 한번 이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네요. 더 이상 이 두 개도 나눌 수 없기 때문에 이 모든 숫자를 곱한 게 최소 공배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소 공배수는 이 숫자를 곱한 삼백육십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A 톱니바퀴의 수가 스물네 개라고 했기 때문에 A가 회전한 수는 삼백육십을 이십사로 나눈 열다섯 바퀴가 됨을 나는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어떤 자연수로 칠십사를 나누면 이가 남고 백이십사를 나누면 사가 남는다고 한다. 자, 이러한 수 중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초등학교 때 검산식을 배웠죠. 자, 어떤 거냐면 내가 칠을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삼이고, 자, 나머지가 일인데, 자, 이걸 통해서 검산식은 칠은 나눈 수와 몫을 곱한 거, 그 다음에 나머지를 더한 거랑 같다. 이게 바로 검산식이라고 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어떤 자연수를 내가 n이라고 했을 때 칠십사를 n으로 나누면, 자, 몫을 모르니까 a라고 할게요. 그때 나머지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나눗셈을 적을 수가 있고, 자, 이 나눗셈을 통해서 내가 검산식을 적게 되면 칠십사는 n 곱하기 a 플러스 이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백이십사를 자, 내가 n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사라고 했으니까, 자, 이걸 검산식으로 적게 되면 n 곱하기 b 플러스 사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여기 보이는 이와 사를 자, 넘기겠습니다.
자, 그러면 칠십이는 n 곱하기 a, 자, 그 다음 백이십은 n 곱하기 b가 되어서, 자, 이때 이 n이라고 하는 거는 이 칠십이와 백이십의 공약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공약수라고 하는 거는 일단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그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칠십이와 백이십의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 보이는 거 일단 이가 보이겠네요. 자, 그러면 삼십육, 자, 육십이 되고요. 자, 이거 바로 그냥 육을 하겠습니다. 이제 다 할 줄 아니까. 그럼 육, 십. 자, 그 다음에 이로 나누게 되면 삼, 오가 되어서 최대 공약수는 이 세 개의 숫자를 곱한 거랑 같게 됩니다. 따라서 최대 공약수가 이십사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때 칠십이와 백이십의 공약수라고 하는 것은 이 이십사의 약수랑 똑같으므로 이십사의 약수를 구하게 되면 일, 이, 자, 이렇게 나옴을 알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 n이 될 수 있는 건 다시 올라가서, 자, 우리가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무조건 이보다 작잖아요. 따라서 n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가 남고 사가 남는다는 거는 이 n은 무조건 사보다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자, 이 중에서 사보다 큰 것 중에 가장 작은 건 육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가장 큰 거는 이십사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 두 개를 더한 게 답이 삼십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십이 번 보겠습니다. 삼, 사, 오 중에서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이가 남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물어보았습니다. 자, 이 세 자리 자연수를 그냥 n이라고 할게요. 자, n은 내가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을 a라고 할게요. 그때 나머지가 이가 되고요. 이 n은 내가 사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이가 되고, 요 n은 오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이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이를 다 좌변으로 넘겨버리면 n 빼기 이는 삼 에이가 되기도 하고요, 사 비가 되기도 하고 오 씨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자, 여기 n 빼기 이는 삼과 사와 오의 공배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삼, 사, 오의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서 가장 작은 최소 공배수를 구하게 되면, 자, 이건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죠. 따라서 이 삼, 사, 오를 그냥 곱한 육십의 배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n 빼기 이가 될 수 있는 건 육십, 백이십, 백팔십, 자, 이렇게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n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n 빼기 이가 육십이 되기 위해서는 이 n이 육십이가 돼야 되고요. n 빼기 이가 백이십이 되기 위해서는 요 n이 백이십이가 돼야 되고 백팔십이 되기 위해서는 백팔십이가 돼야겠네요. 자, 그런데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로 물어보았기 때문에 이 n은 백이십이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 번 보겠습니다. 사로 나누면 삼이 남고 오로 나누면 사가 남고요. 육으로 나누면 오가 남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물어보았습니다. 이 세 자리 자연수를 large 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large n을 내가 사로 나누면 몫을 a라고 할게요. 자, 그때 나머지가 삼이라고 했습니다. 자, 또 large n을 오로 나누면 몫이 b라고 하고요. 나머지가 사가 되고요. 자, large n을 육으로 나누게 되면 자, 나머지가 오가 된다고 자, 나와 있죠. 자, 이렇게 검산식을 적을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약간의 식을 변형하겠습니다. 단순하게 삼, 사, 오를 자, 이 좌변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자, 이 양변에다가 다 일씩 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자, 여기 n 플러스 일은 자, 얘가 사가 되죠. 여기 사가 또 있으니까 사로 묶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또 이 n 플러스 일은 얘가 지금 오가 되죠. 자, 오가, 여기 또 오가 있으니까 오로 묶여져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이 부분이 육인데 앞에 육이 있기 때문에 이 n 플러스 일은 육으로 묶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n 플러스 일은 자, 이렇게 사 곱하기 어떤 거, 오 곱하기 어떤 거, 육 곱하기 어떤 걸로 이렇게 식이 나오기 때문에 n 플러스 일은 사와 오와 육의 공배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사, 오, 육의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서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하게 되면 자, 얘는 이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두 개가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요. 자, 최소 공배수는 사, 오, 이십, 육십. 자, 육십의 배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육십은 최소 공배수입니다. 자, 따라서 이 n 플러스 일이 될 수 있는 거는 육십도 가능하고요. 백이십도 가능하고 백팔십도 가능하고, 자, 이러한 수들이 가능한데 이때 이 n은 자, 육십이라고 한다면 이 n은 오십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n 플러스 일이 백이십이 된다면 이 n은 백십구가 되겠죠. 자, 그런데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물어보았기 때문에 자, 답은 백십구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문제는 자, 이러한 과정들이 좀 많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을 체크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